자, 지훈아 윙크 한번. 지훈 윙크.
와!
오, 처음 봤어.
처음 봤다니요?
루토, 루토 일본어 해달라.
오! 자, 모국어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들어본 적이 많이 없다.
아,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
확실한 건 저보다 안 해요.
한국인이야.
네.
아, 아, 갑자기 한국말 것 같은데.
너의 생일 소감을 일본어로 이렇게.
네.
짧고 간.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동생도 보고 있을, 보고, 보고 있을 수 있잖아.
아, 네.
맞아. 인정?
일본어로 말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일본어로 말하지.
아, 今日僕が誕生日なんですけど、
와.
メンバーの人たちがそうやってなんか祝っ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야, 뭐야?
こちらこそ。
뭐야?
제이외국어 아니야, 제이외국어.
제이외국어.
どういたしまして。
お父さんとお母さんと妹愛してます。
좋겠다. 루토네 가족은 좋겠다. 애가 달달해서.
아, 네, 네, 皆さんも愛してます。
와! 좋겠다.
뭐야?